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싱싱한 국내산 한돈 삼겹살과 목살의 환상적인 만남. 25% 할인된 가격으로 으뜸한돈 선물 세트를 만나보세요. 풍성한 구이용 돼지고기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기회. 4위입니다. 자연무이 볶은 우엉차 200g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에 좋은 우엉차를 26% 할인된 8,990원에 즐길 기회. 보리, 결명자 등과 함께 볶아 더욱 풍성한 맛과 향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피그인더가든의 맛있는 감자마요 스쿱 샐러드. 신선한 두부와 샐러드를 듬뿍 담아 건강하고 든든한 한 끼를 즐겨보세요. 지금 17% 할인된 5,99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HACCP 인증, 건강이 열리는 나무, 유기농 자색 양파즙 30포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껍질째 갈아 영양 가득, 건강한 음료를 25% 할인된 가격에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1위입니다. 꿀비네 꿀참외, 달콤함이 가득한 꼬마과 황금참외를 산지 직송으로 만나보세요. 23% 할인된 가격으로 3kg 넉넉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신선하고 맛있는 참외. 지금.